칠십 년 인생 살면서 제일 늦게 깨달은 게 있다. 사람 많으면 행복할 줄 알았다. 틀렸다. 사람 많을수록 가난해진다. 혼자일수록 부유해진다. 이게 노년의 진리다. 환갑 지나니까 보이더라. 모임 한번 나가면 오만 원, 친구 생일이면 십만 원, 조카 결혼식이면 삼십만 원, 친구 아들 결혼 축하로 이십만 원. 계산해봤다. 한 달에 관계 유지비로 쓰는 돈이 오십만 원 넘는다. 일 년이면 육백만 원이다. 십 년이면 육천만 원이다. 내가 말하고자 하는 것은 돈이 아까워서가 아니다. 돈도 중요하지만 나의 노년에 무엇이 중요한지를 깨달은지를 말하는 거다. 더 웃긴 건 내가 돈 쓰고 시간 쓰고 정성 쏟은 그 사람들, 내가 아플 때 아무도 안 왔다. 입원했을 때 문병 온 사람 셋, 삼십 년 넘게 알고 지낸 사람들이 스무 명 넘는데 셋이다. 퇴원하고 혼자 택시 타고 집에 왔다. 그때 알았다. 이게 현실이구나. 친구들 만나면 밥값 내가 냈다. 형님이니까, 선배니까, 먼저 성공했으니까. 그게 의리인 줄 알았다. 아니더라. 그냥 호구였다. 내가 안 내면 연락이 뚝 끊긴다. 실험해봤다. 석 달 동안 먼저 연락 안 했다. 연락 온 사람 둘. 그것도 돈 빌리자는 거였다. 명절 때마다 친척들 용돈 줬다. 조카들 대학 등록금도 보탰다. 다들 고맙다 했다. 나중에 내가 사업 망하고 힘들 때 그 사람들 어디 갔나? 연락하면 요즘 저희도 힘들어서요. 이 한마디로 끝이다. 삼십 년 베푼 게 한순간에 증발했다. 지금은 혼자 산다. 모임 다 끊었다. 연락 안 한다. 처음엔 외로웠다. 한 달 지나니 익숙해졌다. 세 개월 지나니 편해졌다. 여섯 개월 지나니 통장에 돈이 쌓이기 시작했다. 일 년 지나니 마음이 편해졌다. 쓸데없는 인간관계에 쓰던 돈과 시간과 감정이 전부 내게로 왔다. 혼자 밥 먹으면 오천 원이다. 같이 먹으면 삼만 원이다. 혼자 영화 보면 만 오천 원이다. 친구랑 보면 거기에 술값 안주값 오만 원 추가다. 혼자 집에 있으면 공짜다. 사람 만나면 교통비에 옷값에 선물값이다. 계산기 두드려봐라. 혼자가 압도적으로 이익이다. 더 중요한 건 정신건강이다. 사람 만나면 신경 쓸 게 많다. 저 사람 기분 상하면 어쩌나? 내가 또 밥값 내야 하나? 말 조심해야지. 이런 거 신경 쓰다 보면 집에 와서 녹초가 된다. 혼자 있으면 그런 거 없다. 아무 신경 안 써도 된다. 이게 진짜 자유다. 노후자금 모으려면 관계부터 정리해라. 삼십 년 친구 필요 없으면 자르라. 친척 도움 안 되면 연락 끊어라. 냉정하게 들린다고 그래야 산다. 착하게 살다간 거지 된다. 이게 내가 칠십 넘어 배운 나의 인생의 진리다.